안녕하세요. 맨날 수리합니다. 요즘 갤럭시 S22가 나와서 많은 분들이 폰을 바꾸실 것 같은데요. 핸드폰 샀을 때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것 바로 백업이죠. 공장 초기화 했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연락처부터 문자, 사진, 영상, 앱은 물론 배경화면과 폰트까지 새 폰으로 옮기는 게 잘 모르시면 막막할 수 있는데 터치 몇 번으로 간단하게 끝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일단 핸드폰을 처음 샀거나 공장 초기화를 했을 때는 이런 화면이 나올 겁니다. 여기서 시작! 일단 사용자 라이선스 동의, 선택은 여러분 필요에 따라 해주시고 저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이쪽도 여러분 필요에 맞게 해주시되 저는 다 동의할 거고, 와이파이를 먼저 잡아주시고 연결을 누르고 그 다음에 다시 시작을 누르고 그 다음에 다음, 다음. 이제 원래 폰에서도 스마트 스위치를 켜주셔야 됩니다. 만약에 스마트 스위치가 없다면 플레이스토어에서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열기, 그 다음에 계속, 허용. 이제 다시 새 폰에서 갤럭시, 전 아이폰을 안 해봤지만 아이폰과 아이패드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일단 갤럭시 안드로이드를 선택하고, 이때 무선 연결을 하셔도 되지만 케이블을 연결하는 게 좀 더 빠르고 안정적입니다. 케이블은 이렇게 박스 안에 들어있는데요. 갤럭시 S22 기준에는 이 속에 박스 안에 이렇게 케이블이 들어있으니까 요거를 사용하시면 좋겠죠? 이렇게 하나 꽂고 이쪽도 하나 꽂고, 자, 다시 케이블을 선택해 주시고 원래 폰에서도 데이터 보내기 허용, 이렇게 해서 잠깐 기다려 주십니다. 그리고 중간에 꺼지면 안 되니까 둘 다 배터리 50% 이상 정도 확인해 주시고요. 지금은 백업을 하는 단계가 아니라 원래 폰에 뭐가 있는지 스캔하는 단계니까 아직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제 만약에 전부 다 백업을 하실 거면 그냥 생각할 것도 없이 모두를 하시면 되고요. 여기 써 있는 것처럼 계정이나 전화, 최근 기록, 연락처, 메시지만 하실 거면 요거를 선택하시면 되고, 아니다 내가 직접 판단을 좀 해보겠다 그러시면 직접 설정 누르신 다음에 다음. 일단 이렇게 선택할 수도 있지만 전부 다 선택을 한 다음에 아닌 거를 빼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사진과 영상은 너무 많아서 애초에 외장하드에 백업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는 백업을 안 할 거예요. 아니시면 원하는 사진만 가져올 수도 있는데요. 샘플로 한두 개만 가져올게요. 전체 선택을 해제를 해주시고 이렇게 한 개만 하신 다음에 완료. 2MB 먹고 있죠? 영상도 샘플로 이렇게 전체 선택 해제한 다음에 한 개만 이렇게 완료 한 다음에 이제 전송을 해볼게요. 패턴을 풀어주시고 복사하기, 다시 한번 패턴 풀고 계속. 자, 삼성 계정 이런 것도 개인 설정이니까 한번 읽어보시고 저는 안 쓸 거예요. 그리고 위치 사용, 이거는 핸드폰 잃어버렸을 때 같을 때 좀 유용할 것 같아서 냅둘 거고요. 사용 및 진단 데이터는 안 쓸 거고 이제 동의를 하겠습니다. 이제 새 폰에 등록할 뭐 얼굴 인식이나 패턴 입력할 건데 일단 패턴만 입력을 하겠습니다. 힌트 확인. 이거 음성인식 기능인데요. 저는 안 쓸 겁니다. 건너뛰기, 마찬가지로 건너뛰기. 추천 앱 설치, 요거는 그대로 다음 하시지 말고 필요 없는 것들을 걸러내주세요. 저는 아무것도 안 쓸 겁니다. 체크를 저는 다 풀어줄 거고 그 다음에 밑에는 필수니까 다음, 요거는 확인, 완료. 자, 이제 홈 화면이 나타나는데 아직까지는 설치가 다 안 된 거고 이렇게 내려보시면 원래 폰에서 데이터를 가져오는 중이죠. 100%가 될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이런 식으로 계속 뭔가 돌아갈 겁니다. 현재 75% 정도 됐고요. 100%가 끝나면 이제 기존 폰에서는 할 일을 다 했습니다. 종료를 누르시고 케이블을 빼시고 원래 폰에서는 다른 일을 하셔도 좋습니다. 이제는 새 폰 안에서만 정리를 하는 거니까요. 새 폰도 케이블을 뽑고 아직은 설정이 다 끝난 게 아니라서 홈 화면이 기본일 텐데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가져온 데이터 정리 중 화살표를 누르시면 몇 분 남았는지 뜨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방금 작업이 끝나도 앱 설치가 돌아갑니다. 끝나도 끝난 게 아니죠. 조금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바탕화면을 보면 이렇게 앱이 좀 몇 개 설치된 것 같지만 아직 회색으로 된 아이콘들은 설치가 안 된 거니까 좀 기다려주세요. 자, 이제 진짜로 끝났는데 제가 인터넷 바로가기로 만들었던 것들은 이렇게 호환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메모장 위젯도 밖에 꺼내놓은 게 있었는데 안 되는 것도 덜어 있으니까 확인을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통화 최근 기록, 연락처 다 있고 문자, 개인정보라 모자이크 처리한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갤러리, 아까 샘플로 받았던 사진하고 영상도 다 있죠. 원래 폰에 있던 앱들도 설치가 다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내용은 다 끝났는데 가장 중요한 카톡 백업이 있죠. 요거는 좀 다른 내용이라 영상을 다시 만들었고요. 그리고 원래 폰에서 새 폰에 유심칩을 옮기는 방법은 대부분 아실 것 같아서 생략을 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 확인해주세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맨날 수리야, 맨날 수리야.